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풀어드리는 여의도예체능 표진수입니다. 푸하! 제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요, 정당의 조직 구성입니다. 어느 단체를 가든지 그곳의 조직이 단단하려면 거기에 적합한 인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실제 축구 구단의 경우 구단주가 있고 그 밑에 감독, 수석 코치, 팀 매니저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당에도 조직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당 대표와 원내대표, 정책위의장, 사무총장 등 각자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죠. 네네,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 보시죠. 자, 우선 축구에는 구단주가 있습니다. 구단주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보통의 구단주들은 행정 업무를 포함해 축구단 운영의 전반적인 총책임자 역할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팀 관리 외적인 부분과 선수 영입, 구단 마케팅 등을 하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만수르, 아랍에미레이트 부총리가 맨체스터 시티의 구단주입니다. 그럼 칼바람 부는 여의도의 구단주는 누굴까요? 바로 당 대표가 합니다. 당 대표는 당을 대표해 시민과 정당의 관계를 관리하죠. 보통 대외적으로 당을 홍보하거나 당의 정책, 당이 가야 할 방향을 정합니다. 구단주와 당 대표 굉장히 비슷하죠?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구단 당 운영의 총책임자로 뭐 하나 잘못하면 욕을 먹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지금 민주당은 새로운 당대표로 이낙연이 선출됐고 김종인 비대위원장 체제인 국민의힘도 당명을 바꾸며 새롭게 정기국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누굴까요? 요즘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축구는 감독 노름이야. 감독이 바뀌고 무서운 상승세를 보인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가 있습니다. 감독은 팀의 전술과 선수 관리 등 많은 면에서 영향력을 끼치는데요. 특히 상대방을 이겨야 됩니다. 상대방을 분석해 그에 맞는 전술을 정하고 선수를 출전시켜야 하죠. 그럼 국회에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김태년, 주호영 원내대표가 있습니다. 원내대표는 국회 내에서 의원들로 상임위를 구성해 각종 역할을 수행합니다. 원내대표 본인의 상임위가 아닌 다른 상임위와 각종 정치 현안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은 전술코치입니다. 우선 전술코치, 수석코치는 감독과 일반 코치진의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대리감독, 보조감독으로 보면 되는데요. 대부분 감독이 임명을 하죠. 자신과 같이 팀을 이끌어갈 사람으로.
맨시티 수석 전술 코치로 마누엘 리오가 있습니다. 펩 감독과 지난 6월 재회했는데요. 자기와 전술적으로 맞고 뜻이 잘 통하는 사람을 안고 가는 거죠. 정치권에서도 비슷합니다. 국회에서의 전술은 뭘까요? 보통 정책, 법안 등을 만들어 입법 전술을 만들고 합니다. 바로 정책위의장으로 볼 수 있는데요. 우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내대표와 런닝메이트로 같이 당을 꾸려가는데요. 이는 정책 중심을 지향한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반면 민주당은 조금 다른데요. 정책위의장을 당대표가 임명합니다. 국회에서 만들어지는 법안과 정책들을 정부와 협력하기 위함이죠. 민주당도 앞서 원내대표와 정책위의장이 런닝메이트 구조였는데요. 원내대표의 권한이 당대표와 비슷해지자 당대표가 임명하기로 바꾼 겁니다. 다음은 팀 매니저입니다. 팀 매니저는 보통 경기 일정과 교통, 숙소 등 팀 내 부수적인 업무를 합니다. 팀이 원활한 경기를 치르도록 도와주는 엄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국회에는 누가 엄마 역할을 할까요? 당내 사무총장이 엄마 역할을 합니다. 사무총장은 원내외 당협위원장을 대상으로 당무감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공천이나 전당대회 등에도 막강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자, 이렇게 축구클럽의 조직과 정당의 조직도를 비교 분석해봤는데요. 당이 누가 어떤 식으로 이끌어 나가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알차고 쉬운 내용으로 정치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부바!